예, 오늘 함께 듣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이에요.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하셨어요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이전에 지난 주일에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도록 해요. 사울 왕은 다윗을 질투하고 미워했죠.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도 했어요. 다윗은 사울 왕에게서 도망쳤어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동굴에서 숨어 지냈어요. 사울 왕이 때마침 그 동굴에 쉬러 들어왔죠. 다윗은 사울 왕을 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공경하였기 때문에 사울 왕을 결코 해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어요. 그리고 원수 사울 왕을 살려주는 사랑을 베풀었어요. 사울 왕은 다윗이 자기를 해할 수 있었는데도 살려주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원수된 그에게 사랑을 베푼 것도 알게 되었어요. 사울 왕은 다윗에게 큰 감동을 받고 감동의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사울 왕은 다윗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말했어요. 사울 왕이 죽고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요. 다윗 왕은 궁전에서 살았어요. 그러던 중에 문득 여호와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자기는 이렇게 멋지고 화려한 궁전에서 지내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는 장막에서 지냈거든요. 그래서 다윗 왕은 성전을 짓고 싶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에 두려고 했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 왕이 성전을 짓지 못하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너무 크셔서 성전과 같은 작은 건물에 지내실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다윗 왕의 마음을 보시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다윗 왕에게 상을 주고 싶으셨어요. 다윗 왕과 언약을 하시겠다고 하셨죠. 다윗에게 아주 큰 몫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들 중에는 다윗 왕에게서 태어날 아들이 영원한 왕이 되는 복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의 왕국이 영원하리라는 복도 있었어요. 선지자 나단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복들을 다윗 왕에게 들려주었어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너무나도 큰 복들을 주셨다며 감격했어요. 그리고는 기도했죠. 여호와 하나님, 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도 큰 복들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복들을 저에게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들을 모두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할 것입니다. 부디 그 복들을 모두 지켜주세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기 마음에 쏙 드는 다윗을 기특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감당할 수 없는 아주 큰 복들을 다윗에게 주셨지요. 다윗이 받은 복 중에 다윗 왕에게 태어난 아들이 영원한 왕이 되고 그 영원한 왕의 왕국이 또한 영원할 것이라고 했죠. 그 왕은 예수님을 가리켜요. 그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을 가리켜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모든 사람들이 왕이신 예수님께 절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자기 백성을 살게 하실 것이에요. 전도사님은 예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 삶의 왕이 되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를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어린아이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귀한 마음을 품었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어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자기 마음에 쏙 드는 다윗을 보시고 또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보시고 그를 기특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너무나도 큰 복들을 주셨습니다. 그와 언약을 하셨고요. 그에게 태어난 아들이 영원한 왕이 될 것이라고 하셨고 그 영원한 왕의 또 왕국이 영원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영원한 왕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또 가져오셨죠. 우리 어린아이들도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기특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큰 복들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도 너무나도 큰 복들을 허락을 해주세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무엇보다도 가장 큰 복인 예수님을 구원자와 그리고 주님으로 믿고 우리 어린아이들 삶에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주세요. 우리 어린아이들 그래서 저 하늘나라에서 나중에 예수님 다시 오셨을 때 새 하늘과 그 새 땅에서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